북한 매체에 김주애가 등장하기 시작했을 때 우리는 단순한 가족 동반쯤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 평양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김여정의 이름이 회의실에서 사라지기 시작했고 카메라는 더 이상 그녀를 중심에 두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변화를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한 한 간부가 목숨을 걸고 탈북해 권력 교체에 숨겨진 순간들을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진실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김여정이라는 이름이 본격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순간은 그녀가 말을 많이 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항상 김정은의 바로 옆에 서 있었을 때였습니다. 행사가 열릴 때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먼저 확인했습니다. 김정은 옆 항상 같은 거리, 항상 같은 위치, 그 자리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북한에서 자리는 그 사람의 생각과 무게를 보여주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김여정은 그 신호를 가장 분명하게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김정은이 한 발 앞으로 나설 때 김여정은 반발 뒤에서 움직였고 카메라가 김정은을 잡으면 프레임 안에는 늘 김여정이 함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장면을 반복해서 보며 하나의 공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김여정의 말은 곧 김정은의 생각일 것이라는 공식이었습니다. 그 공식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졌습니다. 김여정이 입을 열면 대남 메시지가 나왔고 대외 입장이 정리됐으며 그녀의 말은 설명이라기보다 선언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김여정의 어조 하나, 표현 하나에까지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강하면 강한 대로 김정은의 의중이라 해석했고 부드러우면 부드러운 대로 전략의 변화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시기 김여정은 질문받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말에 토를 다는 일은 없었고 해석을 달아보려는 시도조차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고 모두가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는 그녀를 김정은의 여동생이 아니라 김정은의 또 다른 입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평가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행사 때마다, 사진마다, 영상마다 김여정은 늘 그 자리에 있었고 그 자리가 곧 그녀의 힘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문제가 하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자리가 너무 오랫동안 고정돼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북한에서 자리가 고정된다는 것은 안정이 아니라 때로는 노출을 의미합니다. 모두가 아는 위치, 모두가 예상하는 역할, 모두가 떠올리는 이름이 되는 순간 그 존재는 상징이 됩니다.
상징은 강해 보이지만 동시에 교체가 가능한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때까지는 아무도 김여정이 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생각 자체가 현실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말의 수가 아니라 자리의 각도에서, 발언의 강도가 아니라 카메라가 머무는 시간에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김여정의 자리는 그대로인 듯 보였지만 그 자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선의 끝에는 전혀 다른 이름이 조용히 놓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행사는 여전히 열렸고 김정은은 여전히 중앙에 서 있었으며 모든 장면은 익숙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차이가 서서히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의 각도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김정은을 비추면 자연스럽게 김여정이 함께 잡혔고 의도하지 않아도 프레임 안에 들어오는 위치였습니다. 김정은의 오른쪽, 늘 그 자리에 김여정이 있었습니다. 그 위치는 보좌의 자리였고 동시에 신뢰의 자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장면이 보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의 오른쪽은 여전히 비어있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 김여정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각도의 문제처럼 보였고 카메라가 조금 달라졌을 뿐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변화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행사에서도 그 다음 행사에서도 같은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김여정은 김정은의 오른쪽이 아니라 조금 뒤쪽에 서 있었고 프레임에는 잡히지만 중심에서는 벗어난 위치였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묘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의 공식 영상에서 위치는 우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가 어디에 서 있는지는 이미 여러 번 연습된 결과이고 누가 보이고 누가 잘리는지는 사전에 계산된 선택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카메라 자체보다 연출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연출 속에서 김여정의 위치는 점점 뒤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김정은이 화면에 가득 잡혀도 김여정은 프레임 밖에 머물렀습니다. 그녀가 행사장에 없어서가 아니라 카메라가 더 이상 그녀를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문제가 분명해졌습니다. 김여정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김여정을 보여줄 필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권력은 항상 말로 바뀌지 않습니다. 먼저 보여주는 방식이 바뀌고 사람들은 이제 누구를 봐야 하는지를 영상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영상이 설명이 되고 연출이 메시지가 됩니다.
김여정이 화면에서 밀려났다는 것은 역할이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라 그 역할을 강조하지 않아도 되는 단계로 이동했다는 의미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오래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김정은 옆에 다른 존재가 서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가족 동반처럼 보였고 많은 사람들은 큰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장면 역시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 옆 카메라가 가장 오래 머무는 위치에 전혀 다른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김주애였습니다. 그 이름이 화면에 등장하는 동안 김여정은 보이지 않는 위치에 머물렀습니다. 사람들은 이 변화의 의미를 아직 확신하지 못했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카메라의 선택은 이미 바뀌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권력 변화는 항상 회의실보다 먼저, 문서보다 먼저, 영상 연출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이었는지, 왜 김여정이 아니라 김주애였는지. 그 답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된 흐름 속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김주애의 등장을 갑작스럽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화면에 나타났고 어느 순간부터 이름이 불렸으며 마치 준비 없이 등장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북한에서 갑작스러운 등장은 거의 없습니다. 특히 카메라와 연출이 동시에 움직인 장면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김주애가 처음 공식 화면에 등장한 날을 다시 떠올려 보면 이상할 정도로 모든 장면이 정돈돼 있었습니다. 카메라는 흔들리지 않았고 동선은 막힘이 없었으며 주변 인물들의 시선 또한 이미 정리돼 있었습니다. 우연히 만들어진 장면이라기보다는 처음부터 보여주기 위해 준비된 장면에 가까웠습니다. 이 장면에서 중요한 것은 김주애가 등장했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화면에서 누구의 모습이 줄어들었는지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날 이후 김여정은 화면에 잘 잡히지 않았고 잡히더라도 중심이 아닌 가장자리에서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하루 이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주애가 화면에 등장할수록 김여정의 위치는 점점 설명되지 않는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인물을 띄우는 방식이 아니라 기존 인물을 조용히 내리는 방식이었습니다. 김주애는 누군가를 밀어내며 전면에 나선 것이 아니라 이미 비워지고 있던 자리에 자연스럽게 놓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처음에 이 장면을 단순한 가족 동반으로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아버지와 딸이 함께 등장한 모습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무리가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이 움직이면 김주애도 함께 움직였고 시선이 이동하면 카메라도 그 흐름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반이 아니라 동선을 공유하는 구조였습니다. 북한에서 동선을 공유한다는 것은 단순한 가족관계를 넘어 같은 이야기를 함께 쓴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하나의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지금이었을까? 왜 하필 이 시점에 김주애를 전면에 세웠을까? 그 답은 김주애 개인에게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충분히 알려진 인물, 이미 충분히 소비된 상징, 바로 김여정에게서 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김여정은 오랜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장면에 등장했고, 너무 명확한 역할을 부여받았으며, 너무 분명한 상징이 돼 있었습니다. 그 상징은 강력했지만 동시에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강한 메시지는 늘 긴장을 동반하고 긴장은 체제를 설명하는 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아이의 이미지는 설명을 줄이고 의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김주애의 등장은 새로운 권력 선언이라기보다는 이야기 방식의 변화에 가까웠습니다. 경고와 압박 대신 연결과 지속을 보여주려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김주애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가장 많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김여정이 맡아왔던 말의 역할을 김주애는 존재만으로 대체하고 있었습니다. 즉 김주애는 갑자기 등장한 인물이 아니라 이미 준비돼 있던 카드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카드가 전면에 놓이는 순간 기존의 카드는 자연스럽게 뒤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여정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이야기의 중심에서 벗어났을 뿐입니다. 하지만 북한에서 이야기의 중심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다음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가 됩니다. 카메라보다 먼저 변화를 감지한 공간은 회의실이었습니다. 공식 화면에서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작은 조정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김여정의 이름은 여전히 문건에 남아 있었고 직함도 유지되고 있었으며 겉으로 보기에는 달라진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회의실에서는 아주 다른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달라진 것은 발언 순서였습니다. 예전에는 김여정의 보고가 회의의 기준점처럼 작동했고 그녀의 발언 이후에야 다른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김여정의 보고는 중간으로 이동했고 때로는 아예 생략되는 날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회의는 계속됐지만 김여정의 이름이 불리지 않는 순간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북한에서 회의 순서는 단순한 진행 문제가 아닙니다. 누가 먼저 말하고 누가 나중에 말하는지는 누가 중심에 있고 누가 주변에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김여정의 발언이 뒤로 밀렸다는 사실은 내부 사람들에게 매우 분명한 신호였습니다. 보고 라인도 함께 달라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김여정을 거쳐 올라가던 보고가 어느 순간부터 다른 경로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문건은 여전히 작성됐지만 반드시 김여정을 통과해야 할 필요는 없어 보였습니다. 이 변화는 조용했지만 분명했습니다. 김여정이 배제됐다는 느낌보다는 김여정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는 인식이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여정은 여전히 회의실에 있었지만 회의의 흐름을 결정하는 인물은 아니게 돼가고 있었습니다. 김여정의 이름을 굳이 앞세울 필요가 없다는 공기였습니다. 그 공기는 말로 설명되지 않았고 문서로 남지도 않았지만 회의실에서는 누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부들의 태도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김여정의 반응을 먼저 살피던 사람들이 이제는 다른 방향을 먼저 확인했습니다. 눈길이 머무는 곳이 바뀌었고 질문이 향하는 대상도 달라졌습니다. 김여정에게 확인하던 사안이 이제는 다른 라인을 통해 처리되는 장면이 늘어났습니다. 이 변화는 김여정 개인의 문제라기보다 구조의 이동에 가까웠습니다. 이 시점에서 김여정 직속 라인에 있던 사람들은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업무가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자신들이 담당하던 역할의 무게가 줄어들고 있다는 감각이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여정의 직속 비서 라인은 이 변화를 가장 가까이에서 체감하고 있었습니다. 문건은 여전히 작성됐지만 돌아오는 피드백은 줄었고 일정은 점점 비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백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었습니다. 무언의 신호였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직속비서실장은 누구보다 빠르게 이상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일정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김여정이 어떤 말과 어떤 순서로 움직일지를 조율하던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김여정의 하루는 그의 책상에서 시작됐고 문건의 흐름과 보고의 방향도 그를 거쳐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그는 회의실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최고 권력과 가까운 자리일수록 일이 끊기는 순간은 매우 위험한 순간이 됩니다. 그는 자신의 책상 위에 쌓이던 문건의 두께가 얇아지는 것을 보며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가던 지시가 이제는 며칠에 한 번씩만 전달됐습니다. 그 사이 다른 라인에서는 움직임이 분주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예전에는 김여정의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할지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그 메시지가 왜 전달되지 않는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 지점에서 비서실장은 하나의 질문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 계속 머무는 것이 과연 안전한 선택일까? 그 질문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선명해졌습니다. 회의실에서 김여정의 이름이 불리지 않는 날이 늘어날수록 비서실장은 자신도 함께 보이지 않는 존재가 되고 있다는 감각을 느꼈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리에 있었지만 더 이상 방향을 묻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상태는 북한 권력 구조 안에서는 매우 불안정한 위치를 의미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면서 동시에 아무 역할도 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 상황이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과거에도 비슷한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사라졌는지를 가까이에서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점점 말을 줄였고 움직임을 최소화했으며 눈에 띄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조차도 안전을 보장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이때부터 비서실장은 마음속으로 출구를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떠날 수는 없었지만 이 구조 안에 계속 머무는 것도 선택지가 아니라는 판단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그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아 보였습니다. 비서실장의 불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불안은 분명한 형태를 갖게 됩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은 일정처럼 보였습니다. 행사 준비가 진행되고 있었고 여러 부서에서 자료가 올라오고 있었으며 그는 늘 하던 대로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전달된 일정표에는 익숙하지 않은 변화가 하나 들어 있었습니다. 김여정의 이름이 빠져 있었습니다. 대신 설명 없는 공백이 남아 있었고 그 시간대에는 다른 일정이 이미 배치돼 있었습니다. 그 일정의 중심에는 김주애와 관련된 동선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비서실장은 그 순간 이것이 단순한 착오가 아니라는 사실을 직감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즉시 수정됐을 일정이었고 반드시 김여정 라인을 거쳤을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도 그 공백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김여정의 이름을 되묻지 않았고 일정은 그대로 확정됐습니다. 그날 이후 비서실장은 자신이 알고 있던 질서가 완전히 바뀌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 더 이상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은 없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역할이 없는 자리는 북한에서 가장 위험한 자리입니다. 비서실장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남아있는 시간이 길지 않다는 감각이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충동적인 선택이 아니라 오래 준비해야 하는 선택이었습니다. 실수는 곧 끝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한 가지 사실을 반복해서 확인했습니다. 이 선택은 김여정에 대한 충성이나 배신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자신의 생존과 연결된 문제였습니다. 그는 더 이상 누구의 이름으로도 자신을 보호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야말로 떠나야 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탈북을 결심한 순간 그의 일상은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사람처럼 보이는 것이 가장 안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는 조금씩 이 구조에서 마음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출발의 순간은 극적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처럼 긴장된 장면이나 갑작스러운 사건이 벌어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너무 조용해서 그 조용함이 더 위험하게 느껴졌습니다. 평소와 다르지 않은 하루처럼 움직였고 평소와 다르지 않은 얼굴로 주변을 지나쳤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국경에 가까워질수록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김여정의 비서실장이라는 직함이 아니라 한 개인으로서의 이름 말입니다. 그 이름을 다시 생각하게 된 순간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보다 먼저 느껴진 것은 이상할 정도의 가벼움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게가 조금씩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북한을 벗어나는 순간 그는 거창한 자유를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밖으로 나와 처음 느낀 변화는 크지 않았습니다. 소리가 달랐고 사람들의 걸음이 달랐으며 무엇보다 시선이 달랐습니다. 누군가를 지나칠 때 그 사람의 눈빛을 먼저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아무도 그의 직함을 묻지 않았고 누구도 그가 누구의 사람이었는지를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역할을 연기하며 살아왔는지를 말입니다. 북한의 권력 구조는 늘 인물보다 서사를 먼저 선택해왔기 때문입니다. 서사가 바뀌면 그에 맞는 인물이 앞으로 나오고 맞지 않는 인물은 뒤로 이동합니다. 비서실장은 그 과정에서 김여정이 희생되었다기보다는 역할을 마친 인물처럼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운 것이 김주애라는 새로운 상징이었다는 점도 분명해졌습니다. 김주애는 경쟁의 결과로 등장한 존재가 아니라 교체의 흐름 속에서 선택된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을 나란히 놓고 비교하는 시선 자체가 어쩌면 맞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그는 느꼈습니다. 하나는 말을 통해 체제를 설명하던 인물이었고 다른 하나는 말 없이 체제를 이어 보이려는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차이는 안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밖에서는 매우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비서실장은 자신이 떠나온 구조를 다시 바라보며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 변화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김여정이 다시 전면에 나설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예전과 같은 방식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인물이 아니라 다음 이야기가 무엇이냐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어지는 한 인물의 위치는 언제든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것이 아니었고 어느 순간 갑자기 밀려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권력은 늘 이렇게 이동합니다. 북한이 선택한 것은 인물이 아니라 서사였습니다. 불안과 긴장을 앞세운 설명 대신 이어짐과 지속을 보여주는 장면을 택한 것입니다. 그 선택 속에서 김여정은 역할을 내려놓았고 김주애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이 과정에는 승자도 패자도 없었습니다. 다만 그 시점에 필요한 이야기가 달라졌을 뿐입니다. 비서실장은 이 점에서 북한 권력의 가장 무서운 특징을 떠올렸다고 말합니다. 누가 밀려났는지를 묻기보다 왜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되었는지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필요하지 않게 된 순간 그 사람은 설명 없이 자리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난 사람뿐 아니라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까지 함께 흔들리게 됩니다. 자신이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바로 그 지점에 있었습니다. 알고 있는 것이 많아졌지만 그 정보를 사용할 자리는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그 구조 안에 들어가면 같은 과정을 겪게 되고 같은 방식으로 조정됩니다. 우리는 그 조용한 장면을 기억해야 합니다.
권력은 늘 그렇게 소리 없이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